적인 액체가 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어?
코딱지.
초록색이 아니겠지.
아, 초록색이.
요건 슬라임을 토벌했구나.
자, 할게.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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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
슬라임을 토벌했구나.
자, enough to 할 거야. enough to. 육십칠 페이지야. 육십칠 페이지.
육십칠이요? 육십팔이에요, 쌤.
아, 육십팔이래요.
육십칠이잖아, 저거.
아, 좀.
아, 왜 이렇게 많이
자, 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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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 야, 봐봐. 얘들아, 얘들아. 자, 여기 봐봐. good이 품사가 뭐야?
좋은.
응, 좋은이야. 맞아. 좋은. 어, 어 좋은 맞아요. 그죠? 좋은이잖아. 그지? 좋은이야. 품사가 뭔데?
형용사.
그렇지. 형용사야. 그치? 그러면은 어, 너 엄청 엄청 잘했을 때 very good 이렇게 가지?
네.
그러면 형용사 앞에서 얘를 뭐라고 불러?
보어.
어?
조사.
뭐라고?
폰 조사야, 보어 아니야? 부사.
어떻게 보사?
부사.
이게 부사라고 부르는 거야. 부사, 얘들아.
그러니까
부사.
무슨 서냐고 물어봤는데.
아니, 그럴 수도 있지.
부사. 봐봐, 봐봐. 호림아. 호림이는 귀여워. 그러면은 여기서 귀여운 건 누가 귀여워?
저요.
이거요.
그치. 앞에 있는 주어가 귀여운 거지. 얘가 주어, 얘가 동사, 얘가 뭐야? 주어에 대해서 보충 설명하는 주격 보어라고 부르고 그 안에 들어가는 품사가 형용사라는 거야.
형용사.
맞잖아.
맞잖아.
그러니까 내가 봐봐, 봐봐. 얘들아, 내가 자리를 물어보면 주어, 동사, 목적어, 주격, 보어 이것 중에 대답해줘. 뭐라고? 자리는 뭐가 있다고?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 동사, 목적어, 주격보.
어, 일형식, 이형식, 삼형식 그런 거 배운 적 있지, 그지?
네.
그게 자리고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품사가 명사, 형용사, 부사 이런 거야. 뭐라고? 명사, 그 다음에 뭐 형용사, 부사 이런 거 있지.
형용사.
형용사, 부사. 이게 품사야. 이런 걸 품사라고 하는 거야. 알겠지? 근데 나는 지금 질문이 뭐였냐면은 good의 품사가 뭐냐고 했어.
네.
뭐야?
형용사.
그치, 형용사야.
네.
자, 그러면 형용사를 부사가 어디서 꾸며주죠?
앞에서. 앞이잖아.
Very good이잖아. Very good이니까 앞에서 형용사가 원래는 이렇게 꾸며주잖아. 그지?
네.
그럼 여기서 enough는 충분한도 되고 충분히도 되거든? 그리고 얘는 형용사도 있고 부사도 있다는 거지. 그지? 여기서는 뭐야? 충분한 좋은이야? 충분히 좋은이야?
충분히.
충분히야. 그럼 원래는 부사가 어디서 꾸며야 돼?
뒤에서.
요 앞에서 <laughs> 꾸며야 되잖아. 여기 봐봐. 부사가 원래는 요렇게 앞에서 꾸미는데 enough는 어디서 꾸미는 거야?
뒤.
뒤에서 꾸미는 거야. 그래서 얘가 순서가 시험에 나오는 거야. 알겠지?
네.
아.
어, 원래는 enough good이라고 해야 충분히 좋은이잖아. 근데 어떻게 하라고? 좋은 쓰고 충분히 하고 그 다음에 어, 그치.
쉽네요.
그 다음 뭐야? 이길 만큼 이렇게 하면 돼. 호리마 어떻게 하라고?
이길 만큼.
그치. 이길 만큼. 그 다음에 여기 어떻게? 충분히 좋은. 형용사 먼저 쓰고 부사 쓰고 그 다음에 to부정사 쓰는 거야.
네.
가야 알아.
알겠지? 할 수 있어요?
가야 알아.
가야죠.
그럼 너가 한번 해석해봐. 너 이름이 뭐예요?
가희요.
One plus one이요.
가희 같은 건우.
혜원이요, 혜원이요.
뭐라고?
가희 같은
혜원이요.
혜원이가 그럼 해석하면 <laughs> 아, 혜원이 아니지.
아니에요.
여자 이름 같아, 그치?
아니에요.
예, 진짜 예원이에요. 예원이.
알았어, 안 되겠다. 용훈이가 하자.
은철입니다, 은철이.
용훈아? 용훈이가 먼저 해줄게.
네?
아, 저 유민이 유민이.
자, 여기가 주어야. 여기 먼저 해석하는 거야. 야, 나 한 줄 하는데 지금 삼 분 걸리네.
이, 이 조사 프로젝트.
그치. 이 연구 과제가, 어, 프로젝트가 하고 is good이잖아.
오. 그럼
<laughs>
Is good?
어, 좋아 이거지, 좋아. 근데 어떻게?
Yes. Yes.
충분히 좋아.
충분히 좋아? 근데 뭐 할 만큼?
받을 만큼.
그치,
아,
노벨 prize를 받을 만큼.
받을 만큼. 맞아. Nobel Prize가 뭐야?
체코인데 저.
노벨상이다. 그래서 노벨상을 받을 만큼 충분히 좋아? 우리 하담이가 이 문장 그냥 외워볼게.
좋아요, 좋아.
에?
이 문장 외워볼게. 하담이가.
어, 이해해줘봐.
여기만 해볼게. 외워보라고. 여기 good enough to win.
저 그대 그냥 그대로
예주가 보고 있다.
Good enough to win. Good enough
오, 오케이,
노벨상 못 해준 걸로.
to win. Good enough to win.
잘했어요. 이거 순서가 중요한 거 얘들아. 여기다가 enough를 여기다 넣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안 된다. good enough이야. good enough 하고 그 다음에 to부정사야.
네.
네.
오케이? 근데 이 상태에서 하나만 더 알, 알려줄게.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는 어디다가 붙여?
앞에.
to부정사 바로 앞에 뭐를 써?
오.
for를 쓰고 그 다음에 여기다 호림이 이렇게 쓰는 거야.
For.
그럼 호림이 남자지?
예.
그럼 어떻게 써? him 이라고 쓰면 돼요.
당연히 여잔데.
이런 거 무슨 격이라 그래? 주격이야, 목적격이야? 목적격.
목적격.
어, 이것만 주의하면 되는 거야. 이게 끝이야.
네.
Enough. 할 수 있죠? 그럼 요거 해석해볼까? 자, popular 품사가 뭘까?
형용사.
그치. 인기 있는 이런 형용사지, 그지?
네.
그러면 enough가 여기서 어디서 꾸민다고?
뒤에서 보여요.
뒤에서.
뒤에서 꾸며요. 그럼 해석하면 어떻게 돼? 상을 받을 만큼 충분히
받을 충분히 인기 있다.
충분히.
인기 있는 이렇게 가는 거야. 오케이?
가히.
자, 여기가 주어, 밴드가 주어, is가 동사고 be동사 뒷자리 뭐라고? 인기 있는 거 얘가 인기 있는 거잖아. 그치?
네.
그럼 뭐야?
주격 보어.
주어에 대해서 보충 설명하는 주격보어. 근데 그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품사가 뭐라 했어?
예주.
형용사라 그랬지. I am cute라고 하잖아. 그치?
네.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러니까 형용사 쓰고 그 다음에 enough 품사가 뭐라고?
네. 머리가
부사. 그 다음에 뭐 쓴다? to부정사. 혹시 만약에 근데 이 주어를 또 쓰고 싶을 때는 어떻게? to부정사 앞에다가
또 써요.
앞에.
for 쓰고 목적격을 쓰라는 거야.
네.
네.
지금 이 상황에서 쓰라는 게 아니야. 나중에 아마 나올 거야.
근데 굳이 귀찮게 for 목적격으로 써야 돼요.
아, 이게 시험에 그게 나와.
아. 오, song!
자, 자, 그래.
뭐.
우리의 song이, 우리의 song이 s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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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이야, 쉽게야?
Singer!
쉽게.
이
우리 S 우리 S.
아, 시
우리의 쉽다.
쉽게는 어떻게 해?
충분히 충분히 쉬운.
쉽다야? <laughs> 쉬운이야.
쉬운.
쉬운이랑 be동사랑 합쳐서 이게 이다잖아.
지.
그지? 합쳐서 쉽다가 되는 거야.
쉬운 송이요.
쉽다.
아무튼 이게 품사가 뭐예요? 아, 좀 제발 형용사지. 그러면 enough가 여기서 뭐라고?
어려운 여자.
부사.
부사라고. 그 다음에 to부정사 쓰라고. 알겠죠? 그럼 해석하면 어떻게 돼? 노래하기에 충분히 쉬운
충분히
여자.
이다. 합쳐서 쉽다.
아,
순서 할 수 있어요?
네.
네, 선생님.
이게 끝이야. 근데 이제 여기로 넘어가 볼게, 얘들아. 이쪽, 아니 이쪽이 아니다. 너네는 한 페이지만 뒤로 넘기면 돼. 육십팔 페이지.
형용사.
자, 그러면은 여기서는 그는 건강한이지, 한. 얘가 품사가 뭐라고?
네.
형용사.
형용사 하고 그 다음에 enough가 뭐다?
부사.
부사 충분히 하고 그 다음에 to부정사 쓰면 돼. 그래서 short trip을 take 한대. 그게 뭐예요? take a trip이 뭐야?
여행을.
어, 여행하다. 그래서 짧은 여행을 할 만큼 충분히 뭐하대?
건강하다.
건강해 하는데, 그죠? 이번에는 뭐야? 이번에는 조금 달라졌어요, 얘들아. study hard의 hard는 품사가 뭘까?
몇 쪽이에요?
바로 뒷자, 바로 뒤쪽. 몇 쪽이야?
육십팔, 육십팔.
육십팔. 형용사야? 야, 그럼 얘는 뭐야, 뜻이?
부사.
어, 맞아.
열심히.
그치, 열심히야. 여기서 얘가 딱딱하니야? 아니지? 응, 뭐예요?
딱딱하.
열심히.
뭐야? 열심히야, 열심히. 그럼 열심히 공부하다잖아. 공부하다는 품사가 뭐야?
동사.
동사야. 동사를 누가 꾸며줘?
뒤에 부사가 부사가
형용사가 꾸며, 부사가 꾸며?
부사.
부사가 꾸미는 거야.
오.
열심한 공부하다가 아니고 열심히 공부하다잖아. 그죠?
네.
그러고 나서 부사를 또 누가 꾸미냐면 뭐가 있을까? 어, 걔는 엄청 빨리 달려. 그러면 어떻게 써? Very fast야. 그럼 여기서 빠르 걔니까 얘가 품사가 뭐야?
부사.
얘가 부사야. 그럼 부사를 또 누가 꾸며?
부사.
부사가 꾸미는 거야. 오케이? 근데 여기서 원래는 이렇게 앞에 꾸미는데 얘도 뒤에서 부사를 꾸미는 거야.
네.
오케이? 할 수 있어요? 그럼 해석하면 어떻게 된다고? 시험을 통과할 만큼 충분히 열심히 공부했다.
공부했다.
이렇게. 자, 여기서 tall은 뭐야? 품사가?
크다.
키가 큰 이라는 형용사야.
형.
어, 형용사 먼저 쓰고 enough 쓰고 to부정사 쓰고. 그럼 해석하면 어떻게 돼? 어디에?
벽에 그림을 만큼.
벽에 그림을 사진을 뭐 걸 만큼 충분히 키가 큰.
걸 만큼.
알겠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왜 어떨 때는 여기가 부사고 어떨 때는 여기가 형용사인 것 같아? 다시. 어떨 때는 여기가 부사고 어떨 때는 여기가 형용사야?
비동사 뒤에 있을 때.
비동사 일반
그렇지, 맞아. 비동사 뒷자리는 뭐다? 보어 자리? 형용사. 일반 동사를 꾸며주는 건 뭐다? 부사인 거야. 알겠죠?
네.
그 다음 거 갈게. 이제 얘를 이제 so that으로 바꿔야 되는데 내가 여기다가 so 형용사 부사 that이니까 여기다 빵 이렇게 할게. 여기를 빵으로 할게. 얘는 so that이 아니야. So that이 딱 붙어있는 게 아니고 so 빵 that이야. 빵에 뭐 넣어야 돼?
형용사.
형용사나 부사를 넣어야 돼. 근데 어떨 때 형용사 넣어야 되고 어떨 때 부사 넣을까? 자, so를 싹 지우고 앞에 있는 동사가 무슨 동사예요?
비동사,
비동사거나.
그렇지. 비동사면 뭘 쓰면 돼?
형용사.
형용사 쓰면 돼. I was lucky라고 하지. I was luckily라고 하지? 않잖아.
아니요.
그지? 그러고 나서 that이 나왔어. 그럼 that이 나오면 뒤에 동사를 써야 돼? 아니면 주어 동사를 써야 돼?
주어요.
그렇지. 주어 동사 써야 돼. 왜냐면 얘가 뭐니까?
철.
접속사라고 불러. 그지? 어, 얘를 절이라고 하고 주어 동사를 절이라고 하고.
아.
할 수 있나요?
네.
그러면 얘를 아까 전에 이 to부정사 구문으로 바꾸면 enough to로 바꾸면 어떻게 하면 돼? 여기를 to 부정사니까 여기 있는 see라는 뭐를 얘들아, 이게 품사가 뭐야? 동사를 to부정사 뒤에다가 to에다가 갖다 붙여주면 돼. 주어 동사 빼고. 할 수 있나요? 그리고 그 앞에다가 to부정사 앞에다 enough 붙인다고 했죠? 그럼 해석 한번 해봐. 일단 요거 먼저 해석 한번 해볼게. so 빵 that은 해석 어떻게 해야 돼? 너무 lucky해서 주어가 동사할 수 있어.
뭐뭐 할 수.
그럼 하담이가 한번 해석해봐. 여기 쭉 해석해봐.
옆에 나와 있어.
예주가 너무 예뻐서 결혼할 수 있다.
응, 그래 그래. 어떻게 하라고?
네? 그래요?
내가 너무 너무 lucky가 뭐야?
예뻐서
난 너무 운이 좋아서 예주랑 결혼할 수 있다.
내가 너무 운이 좋았어.
어, 내가 너무 운이 좋아서
볼 수 있다.
아름다운
일출, 일출,
아름다운
일, 일출을 볼 수
일출을
일출.
있다.
볼 수 있었어.
볼 수 있다. 아름다운 일출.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건 뭐냐면 could를 우리 can은 무슨 형이라 그래?
아, 과거요.
과거형이야. 왜 과거 썼을까, 호리마?
옛날 이런 일.
아씨.
여기에 뭐야?
어제.
was가 뭐예요? 무슨 동사야?
이제 과거요.
그렇지.
시제일치.
이게 과거잖아. 그지? 여기만 주의하시면 돼요. 할 수 있죠?
네.
자, 얘를 어떻게 바꾸라고? enough to부정사로 바꾸라고. 그러면 could 뒤에 있는 동사만 to부정사에다가 잘 당겨서 쓰시면 돼요. 알겠죠?
네.
얘도 똑같이 해석하면 어떻게 돼? 아름다운 일출을 볼 만큼 충분히 lucky해.
충분히 운이 좋아.
어, 운이 좋은 이렇게 가면 돼요. 할 수 있죠? 자, 이번에는 왜 여기가 can이야, 얘들아?
Can 할 수
왜 can이야?
앞에가
있다.
어, 앞에가 현재형이니까 여기만 주의하면 돼.
현재
아까 that 뒤에는 to부정사라 그랬어? 아니면은 그냥 주어 동사라 했어?
주어
주어 동사 쓰면 되죠. 그럼 행, 그 An이 뭐래요?
음.
뭐가 돼?
사람 이름.
너무 건강해가지고 그녀가 빠르게 달릴 수 있어.
건강했다. 빠르게 달릴 수 있을 만큼.
그래서 so that 이렇게 가는데 왜 여기에 healthily가 아니고 healthy야?
앞에가 비동사기 때문에.
그렇지, 앞에 비동사니까. 그러면 얘를 또 바꾸면 어떻게 하면 돼? 형용사 쓰고 enough 쓰고 to부정사 쓰고.
enough.
그러면 빠르게 달릴 만큼 충분히 건강해 하면 되죠.
네.
에,
그 다음에 이것도 아까 설명했어요. 자, to부정사 앞에다가 의미상 주어 붙일 때 앞에다가 전치사 뭐 쓴다고?
For.
for를 쓰고 그 다음에 얘가 전치사니까 무슨 격을 써야 돼?
목적격.
그렇지. 목적격을 똑바로 잘 써야 된다. 목적격. 목적격에 뭐 있지? me 말고? I, my, me, mine의 me. 그 다음에 또 you는 뭐로 가? you.
You.
You는 그냥 you, your, you, yours니까 you죠. He는
Him.
Him.
him, them, 아, dim, 아, they는 them, we는
Them.
Us.
Us.
us. 그 다음에 she는 her.
Her.
그 정도 하면 되죠? 자, 그러면 봐봐. 여기는 아까 so 빵 that의 that은 주어 동사 나온다 그랬잖아. 그럼 이번에 여기는 me를 주격으로 바꿔야 되지.
네.
그럼 어떻게 바꿔?
네.
I.
I로만 잘 바꾸면 돼.
I.
자, 여기 왜 could라고 can이 아니고?
앞에 과거니까.
여기 앞에가 과거니까. 그래서 so easy 너무 쉬워서. 호림이가 해석해봐.
네?
그들이 너무 쉬워서 그것들이다.
너무 쉬워서 내가 이해하기 쉬웠다.
그것들이 그것들이 너무 쉬워서 내가 그것들을 이해할 수 있어.
내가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쉬웠다.
얘를 바꾸면 어떻게? easy enough 쓰고 봐봐 봐봐. 조금만 집중해. 거의 다 끝났어.
쉬워.
자, 얘가 형용사, 그 다음에 enough가 뭐다? 부사 쓰고 그 다음에 to부정사 앞에다가 전치사 플러스, 근데 특히나 전치사 뭐다?
아.
for를 쓰고 목적격을 쓰면 되는 거야.
월.
할 수 있죠?
네.
네.
이것만 주의하시면 돼요.
들고 bread.
이게 거, 야, 이게 마지막 문장이야.
손, 손.
좀만 힘내봐.
아, 저희 열심히 하고 있어요.
어?
벌써 끝났어요.
응. 다 끝났어, 벌써.
왜 이렇게 빨리 가?
자, 내 책이 작은,
시간이 빠르네.
뭐 하나 더 있잖아.
야, 작은이 품사가 뭐야?
삼십이 분만이야.
명사.
형용사. 그럼 enough는 뭐다? 부사 하고 to부정사 앞에다가 뭐 쓰라고?
부사. 월.
전치사 플러스 목적격이 쓰는데 전치사 뭐다?
목적격. 볼.
for라고 했어요. 자, 그럼 얘를 다시 so 빵 that으로 바꾸면 여기 있는 주어는 you니까 you가 주격도
You.
휴.
you죠. 자, 여기 왜 can을 쓴다고?
앞에가 현재니까.
앞에가 현재니까.
어,
그리고 can't라고 쓰면 안 돼. 왜냐면 지금 충분히 작다고 했잖아, 책이. 누가 뭐 할 만큼? 너가
들 주머니에 넣을 만큼.
읽어 들고 다닐 만큼.
그치, 주머니에 그거를 가지고 다닐 만큼. 그 말은 뭐야? 책이 너무 작아서 너가 들고 다닐 수 있다는 거야.
있다.
있다는 거. 그래서 여기 can't라고 쓰면 안
맞아.
안 된다.
됩니다. 그것만 주의하면 끝이다. 끝이야, 끝이야. 그러면 너네는
김오지.
그럼 그냥 집 가는 건가요?
이제 딱 일 분만 눈을 감고 있어.
예?
<laughs> 다시 해야지 또 다른 거.
야.
김오진.
자, 어디로 갈까? 여기로 가볼게. 이거 찾아봐. Not only A but also B.
아, 하지 말라고.
이거 제 주문이에요.
어. Not only A but also B 진짜 너무 그냥 외우기만 하면 되다, 그지?
어. 마, 마, 말, 말은 뭐요?
빨리 찾아봐. Not only A but
칠십구 쪽이요.
아,
also B. 칠십구 페이지 갈게요.
우리만 할 수 있지? 요거만 하면 잠깐 쉴 거야.
진짜요?
설마 가이한테 연락 안 와 핸드폰 본다고.
아니 아니 어제 일이 있었어.
진짜로?
아니 아니 굉장히 상처받은 일이 있었어 어제.
그래 바로 내가 알아내도록 할게.
허리 허리 동계 매운 거
상처받았어?
그래, 그
아니야?
나 차단당했어.
상처받은 얘기는 이따 딱 not only A but also B 끝나고 해.
오늘 팔로우
알겠지? 할게, 얘들아. 자, not only A but also B는 뜻이 뭐야?
유민이
A뿐만 아니라 B도 유민
그치. A뿐만 아니라 B도 이거야. 그러니까 영어뿐만 아니라 뭐도 얘들아?
나도 버전이 일본어.
Japanese 뭐야? 어, 일본어도 그녀가 어, 할 수 있어.
할 줄 안다.
말할 수 있어. 자, 얘를 뭐로 바꿔 쓸 수 있어?
엄청나다. And 플레이고요?
아, as well as
As well as
음, 여기가 A고 여기가 B라고 치면 여기를 B를 먼저 쓰고 그 다음 A를 뒤로 도- 돌리는 거야.
B as well as A.
네.
그럼 해석 어떻게 하면 돼, 영어도?
네.
영어뿐만 아니라 Japanese도 할 수 있어.
일본어뿐 아 뭐야? 아이씨.
일본어도 할 수 있어.
네.
그러면 지금 English랑 Japanese는 품사가 뭐예요?
명사.
명사.
명사. 얘도 명사.
명사.
얘도 명사. 얘도 명사. 이런 거 우리 뭐라고 하냐면 상관 접속사라 그래. Not only A but also B는 짝을 이룬단 말이야. 그치? 둘이 상관이 있잖아. 그치? 그래서 상관 접속사라고 하고 우리 and를 중심으로 해서 병렬되는 것처럼 얘네들도 병렬을 이뤄.
네.
그래서 여기가 beautiful이면 여기를 뭐라고 하면 돼? witty라고 똑바로 잘 써야 돼. witty가 뭔데, 얘들아?
고양이.
위트 있다란 말 들어봤지? 위트. <laughs> 재치 있는 이라는 형용사야. 알겠죠? 그래서 형용사 쓰고 형용사 쓰고. 알겠죠? 걔는 어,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위트도 있어. 재미도 있어. 할 수 있죠?
어 이거
그럼 왜 beautifully가 아니고 beautiful이야?
형용사라서.
왜? 그러니까 왜 형용사 쓴 거야?
아, 비동사.
과거여서.
비동사.
여기가 <laughs> 비동사니까 뒤에 뭐 쓰는 거야? 형용사 쓰는 거야.
아, 웃지 마요.
알겠죠?
뭐 웃지 말아줘. 웃지 말아줘.
아, 잠깐만.
자, 그 다음에 봐봐, 이제. 요렇게 쓸 수도 있어. 여기를 우리 주어라고 하지, 주어. 여기도 주어.
선장한 사람 둘이다.
주격으로 똑바로 잘 썼지? 그럼 해석 어떻게 하라고, 호리마?
어, 나뿐만 아니라 그녀도 very, 매우 빨랐다.
어, 그렇지.
오, 그녀?
잘했어요.
오. 가시도.
음. 그러면은 얘들아, 여기 있는 비동사 뒤에 얘는 지금 빠르게야, 빠른이야?
카이가 더 빠를 듯.
빠른.
빠른이야. fast는 빠른이랑 빠르게랑 둘 다
대야.
똑같아요.
fast로 가는 거지, 그지?
돼요.
둘 다 돼요?
응? 둘 다 형태가 똑같아.
아, 아니에요.
fastly라고 쓰지 않아요.
그러네.
네.
자, 어, 이것만 외우면 끝난다. 이것만 외우자. 자, both A 뭐예요?
와, 김어지.
N B.
and B야.
둘 다.
어, and B. 뜻은 뭐다? A, B 둘 다.
둘 다.
자, either 아, 이거 그냥 예, 예시 먼저 가볼까?
다 외워져.
자, both A 뭐라고?
N B.
and B야. 그래서 여기가 일단 시험에 나와. 여기를 or라고 쓰지 않고 뭐라고 쓴다?
And.
and라고 짝을 잘 맞춰야 된다. 자, 여기 smartly가 아니고 smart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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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여기도 beautifully가 아니고 뭐야?
Beautiful.
Beautiful.
beautiful이야. 품사가 뭐예요?
형용사.
형용사.
형용사, 형용사. 얘가 병렬을 이루는 거야.
근데 쌤 그러면 smartly 나오고 beautiful 나오면 틀린 거예요.
어, 왜냐면은 비동사 뒤에는 뭘 써야 돼?
형용사.
형용사 써야 돼, 형용사.
아, 추워.
춥다고?
그녀는 똑똑하다.
네.
네가 빨라서 그래.
어, 그래서 그녀는 똑똑한, 똑똑한, 하고 또
빠른 건 뭔 상관이야. 바닥에 쪄 죽어야 돼.
두 추워?
뭐하대?
안 춥잖아.
얘들아, 똑똑하고 뭐하대? 어, 아름답대.
아름다워요.
그래서 똑똑하기도 하고 아름답기도 해. 둘 다 그렇다 이거지?
오, 아름답군.
자, 그 다음에 이제 either 짝꿍은 뭐야?
Or.
어, either A or B야. nor 아니야. 뭐라고? 우리 뭐 이거 뜻이 뭐라고?
앞에 봐.
아, 이거 짝꿍이 뭐라고?
저기
Either A or B야.
Or.
뜻은 뭐야? A, B?
둘 중 하나.
둘 중 하나.
둘 중 하나 골라.
둘 중 하나.
유민이야, 재하야.
바람아
그치. You can, 너는
하나 골라.
제안은 아니야.
걷거나 또는 버스를 타는 거 둘 중에 하나를 할 수 있다는 거야.
유민인가요?
그죠?
네.
Either A or B 이거 기억하세요. 여기 짝꿍이 or다.
Neither.
그럼 여기는 n이 들어갔으니까 부정어야. not도 우리 n 들어가잖아.
둘 다 아니겠죠?
그지? 그래서 A, B 둘 다 아니란 뜻이야. 그럼 해석 어떻게 해요?
둘 다 아니.
나는 먹지도 어, 자지도
자지도 못했다.
자지
못했다 이거죠. Not A but B 뜻이 뭐예요?
아우. 왜요?
아우.
응? A가 아니라 B야.
착한 착한 아이 같은 거야.
할 수 있죠?
네.
A가 아니라 B래. 그러면 내가 A가 아니야. 너가 아니라 내가 have to go.
자야가 아니라 민서.
나 지금 가야 된다 이거지.
내가 아니라 이거죠.
너가 아니라 내가 지금 가야 돼.
그러니까 아닌 거잖아. 좋은 거잖아.
자, 이게 끝이야. 이제 눈을 감아봐. 눈을 감아봐. 내가 말할 테니까 짝꿍도 말하고 뜻도 말하는 거야. 자,
네.
네.
both.
A and B.
그치.
보스요?
Both and
A and B야. 그죠? 뜻이 뭐예요?
And.
A, B 둘 다.
A, B 둘 다.
어.
Neither
Nor
A nor B.
Nor B 둘 다.
A nor B야. 뜻이 뭐라고?
둘 다 아닌.
둘 다 아니.
A, B 둘 다 아닌 거야.
다 아니.
그 다음에 either A
A or B.
Or B.
or B 뜻은?
둘 중 하나.
둘 중
둘
둘 중 A, B 둘
하나.
중 하나.
중 하나.
A, B 둘 중 하나. Not A but B.
난 아니지만 넌 맞다.
A가 아니라 B.
Not A.
A가 아니라 B 야.
B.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봐봐. 이제 칠판 봐봐, 얘들아.
쉽다.
네.
얘를 근데 이렇게 쓸 수도 있어. B를 먼저 쓰고 컴마를 찍고 A가 아니라 이렇게 쓸 수도 있어.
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수일치만 시험에 잘 이제 유의하면 되거든. 수일치 어떻게 되냐면 both니까 얘들아, both면은 둘 다니까 당연히 무슨 형으로 가겠어?
복수.
그치. 복수형으로 가. 나머지는 다 어디다 맞추면 돼? 전부 다 다 B에다가 맞추면 돼.
단수.
네.
너무 쉽지?
네.
다시 뭐라고? Both는 어디다 맞추라고?
B.
호리마, both는 뭐라고 뜻이?
B. 둘 다.
Both는 둘 다잖아. 그러니까 뭐로 간다고?
A both B.
아니, both A and B라고 했잖아,
가위보다 심각한 것 같은데요. 어?
아,
방금. 그런 뜻이 뭐냐면 A, B 둘 다야.
아니, 그건 아닌 것 같아. 지금부터 있지.
예.
저 이런 거지.
어? 호림이랑 하담이랑 둘 다야. 그지? 그럼 둘 다면은 여기에다가 are이라고 써?
네.
아니면 is라고 써?
R.
우리 호림이가 대답해봐, 호림아.
R.
그렇지. 복수형일 때는 are로 가잖아. 그럼 have로 가, has로 가?
Have.
너가 호림이야?
너가 호림이야?
호림이가 해보자.
너가 가이야?
F.
그치, have로 간다고.
내가 가이다.
알겠지? 그 정도 할 수 있어? 용훈이도 할 수 있어?
네,
근데 have가 맞아.
어, 근데 나머지는 다 여기가 지금 만약에
당연하지 쌤.
근데 have가 맞아.
여기를 pen으로 갈게. 그럼 여기는 pens로 가볼게, 얘들아. 그러면 어떻게 가야 돼?
네.
나머지는 다?
그래도 R 아니에요?
아,
Both가 아니고 나머지 either,
아, 뭐야. 그러면 아, 그래 그래도 그래도 all 아니에요?
either a pen 다. 그치, 맞아. pens에다 맞추는 거라. B에다 맞추라고. 호림이 지금 넋이 나갔어.
네.
갈 생각밖에 없지.
호림아, 진짜 쉬워. 호림아, 봐봐. Both로 시작하는 거 있지.
그냥 개공짜라고 가져가세요라니까.
Both A and B. 얘만 복수고 나머지 다 지금 배운 애들 다 뭐라고? 야, 우리 호림이 이해하게 하자.
예.
뭐야?
비에이치 비에이치
비에이치.
다 B에다가 수일치 시키라고.
비에이치씨 말고 새끼야.
B에 B에 얘들아.
맛있겠다.
아, 진짜.
B의 수일치.
B에 B에 단수가 나오면 단수 동사.
보스.
예.
복수가 나온 복수.
복수가 나오면 복수 동사.
아, 개공짜네.
이해했어? 이제 이해했어?
개공짜네.
얘 못했잖아.
했어.
너가 다시 설명해봐.
네.
야,
어떻게 하라고?
Both면은 둘 다니까
응. 어.
보스 baby.
가져와야 돼.
어? 복수야, 단수야?
복수요.
복수지, 그지?
오.
나머지는 다 어디다 맞추라고?
단수.
수 단수. <laughs>
야.
아 진짜.
B에다 맞추라고, B 에다가.
아, B. 아, B.
나머지 다 B라고. 그러면 하나만 질문해볼게. 아까 as well as는 어떻게 외웠어, 우리?
내가 말하는 거 그대로 말하는.
B as well as.
그렇지. B as well as, as A라고 했잖아. 그럼 호리만 어디다 맞춰야 돼?
네.
B.
그렇지. 여기다 앞에 거에다 맞추라는 거야.
오.
오케이. 끝났다. 끝났다. 그러면 이제 문제, 객관식 문제 딱 다섯 개씩만 풀고.
객관식 어디 있어요?
객관식 바로 뒤에 있어요.